컨벤션 온더블럭 이 탄 그 문을 열겠습니다. 우리가 좀 장소를 바꿨어요.
네.
네네. 떨리시나 봐요.
아직 좀 긴, 긴장이 되네요.
아니, 그렇게 떠들었는데 아직도 긴장이 안 풀리셨어요, 은재 씨?
<laughs> 네.
네. 그럼 저희가 전문 스튜디오로 좀 옮겨봤잖아요. 또 느낌이 다르네요.
네, 되게 화사한 느낌이 드네요.
그건 낮이라서 그래요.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은재 씨가 좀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도록 지금부터 빨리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두 번째 게스트 컨벤션 어벤져스가 기다리고 있죠?
네.
네, 이번엔 두 명이에요. 모셔볼까요? 은재 씨가 좀 불러주세요.
네. 어벤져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laughs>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 <laughs> 아, 반갑습니다. 일단 좀 소개부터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이즈 피엠피의 곽은경 본부장입니다.
회사에 대한 얘기는 없네요.
바로 같이 하는 거구나. 네. 오랜 한 십여 년 이상 네, 컨벤션 업계에 있었고 지금은 이제 전시, 컨벤션, 이벤트 엑스포까지 해가지고 전문가 집단으로 프로젝트 중심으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 코로나 때문에 또 온오프라인까지 이제 아이씨티 기술 융합까지 시켜서 좀 더 온오프라인의 MICE 산업에 특화하고 있는 부분을 좀 더 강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잘 준비하셨는데요, 본부장님. <laughs> 네. 성 대표님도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엠더블유 네트워크스 성민욱 대표입니다. 어, 저희는 미팅테크 선도기업으로 저희 회사를 소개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홀로그램 telepresence, 가상행사 플랫폼, 메타버스 솔루션 등 MICE 업계 적용 가능한 다양한 최신 기술들을 선도적으로 도입하고 업계에 소개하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두 분께서 지금 회사 소개를 하실 때 미팅테크놀로지 선도기업이라는 얘기를 두 분 모두 다 내용 속에 포함을 시켜주셨는데 코로나십구에 정말 변화가 많았죠.
코로나 이전은 완벽한 오프라인 행사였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공항에서부터 픽업부터 하고 그다음에 현장에 모시고 오고 뭐 이런 의전도 있고 뭐 부족한 게 있으면 갖고 와! 이렇게 해서 막 <laughs> 들고 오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오프라인으로 하는 행사들은 어떻게든 저희가 안내와 기획과 현장의 운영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고 하면 온라인의 하이브리드 행사에서는 그럴 수가 없는 거죠. 기술이 결합이 된 온라인상의 이 가상 공간에서까지 그리고 방송으로 또 송출되는 영역까지도 좀 더 확대가 돼서 좀 더 디테일하고 좀 더 많은 넓은 면을 봐야 되는 그런 이제 기획자가 된 거죠.
아, 정말 할 일이 많아졌다. 성 대표님 그런가요?
아, 저희가 이제 원래 코로나가 터질지는 아무도 몰랐잖아요. 예, 저희는 한 오 년 정도 전부터 좀 다른 생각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다른 생각들을 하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가상 연사를 한번 만들어 보자였고, 그때 이제 여러 가지 기술적 솔루션을 찾던 중에 저희한테 이제 이렇게 보였던 게 홀로그램 telepresence라는 기술이었고, 이제 그걸 가지고 들어오면서부터 저희 회사가 이제 미팅테크 기업의 길을 조금씩 걷기 시작했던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현장의 연사 두 분과 미국에 계신 연사가 홀로그램을 그대로 사이에 앉아 있는, 아마 자료화면 나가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보도자료도 많이 나갔었죠, 그때.
그렇죠. 네네.
네, 이게 무엇이냐, 이 기술은 무엇이냐. 어쨌든 센세이셔널한 테크놀로지였는데.
화상회의라는 게 조금 더 보편화되고 우리한테 익숙한 기술로 다가오다 보니까 조금 더 수월한 기술, 편리한 기술인 그 화상회의 기술로 더, 더 집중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예전에 이제 홀로그램을 바라보던 그 시각에서 와우 포인트는 조금 약해진 건 사실입니다.
네. 네.
코로나 이후에는 필수 불가결하게 써야 되는 이제 시스템들이 생기는 거죠.
네.
직접 못 오시니까.
네.
홀로그램도 뭐 트렌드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직접 못 오시니까 아, 홀로그램으로 실시간으로 들어와서 그냥 화상보다는 조금 더 리얼하게 볼 수 있는 시스템. 이제 화상회의는 너무 보편화돼 버려가지고 그냥 해야 되고, 전시회 같은 경우는 말할 것도 없이 가서 이제 미팅을 하고 이렇게 비즈니스 상담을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으니까 온라인으로 보셔야 되는 거죠. 접근성이 온라인이 더 편하다 보니까 굳이 내가 비행기를 타고 저까지 가야 되나? 라는 의식들이 높아졌기 때문에 거의 온라인은 이제 필수 요소, 그런 미팅 테크놀로지를 활용을 해서 우리 마이스업이 좀 더 풍성해지고 굉장히 다양해지기 시작한 거죠.
네. 미팅 테크놀로지를 가지고 만든 행사 중에 좀 기억에 남는 행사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두 분 모두.
코로나 초창기에 업계뿐만 아니라 모두가 뭘 해야 될지 정말 몰랐어요. 몰랐는데 그때 이제 해외 사례 중에 하나가 되게 인상 깊은 사례가 있었어요. 바다를 배경으로 하고 무대가 있는데 그 위로 전투기가 슉 하고 날아가면서 아바타가 이제 막 발표를 하는 그런 모습이었죠. 예, 아일랜드에 있는 모 회사가 만든 그 솔루션이었는데 이제 이걸 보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오프라인에서는 시도 못하던 것도 해볼 수 있겠네, 진짜로? 이런 생각이 들면서 처음에는 저한테는 쇼킹하게 다가왔었고, 좋은 기회로 그 범용성이 되게 높은 그 플랫폼에 대한 배급사 역할이 되게 되면서 최근에는 그 솔루션을 저희가 국내에 배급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저는 아무래도 최초자를 좀 많이 달았던 작년 오월에 있었던 그 이공이일 피포지 서울 정상회의.
어우, 전 두근거려요, 그 생각하면.
예. <laughs> 디디피라는 이제 그 특수한 공간에 정말 아무런 이제 장비 없이 이 구조물 우리가 되게 크게 들어가잖아요.
네.
보통 행사를 하면 그런 구조물이 하나도 없이 이게 매핑으로만 한 거예요. 오면 매핑으로 해가지고 또 최초로 라이브 에이알을 한 거죠. 이게 카메라가 트래킹을 해가지고 실시간으로 에이알을 보여드리는데 거기에 이제 컨텐츠가 아무래도 이제 환경 행사다 보니 멸종위기의 동물들, 사향노루 뭐 이, 이렇게 막 뛰어다니고 이런 이제 연출을 이제 소나무 숲에서 우리 개회식 때 저희 대통령님이 발표도 하시고 이런 거를 라이브로 좀 진행을 했더랬어요. 그래서 업계 최초다, MICE 업계 최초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들어서 우리 회사에서는 그 행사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좀 높았고 업계에서도 많은 이제 관심을 좀 보여주셨던 행사였고요.
아침마다 출근하면서 라디오를 듣는데 네. 거기서 피포지 뉴스가 나오면은 아, 이거 저희 피씨오가 열심히 구슬땀 <laughs> 흘려가면서 <laughs> 네, 고생을 하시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
얼마나 고생하는지. 네. 네. 그 대통령께서 말씀하실 때 나비가 이렇게 날아와서 앉는 장면들이 모두 다 감동적이었다. 예, 그 말씀을 드렸더니 지피엠피 대표님께서는 나비가 한 마리당 얼마인 줄 아느냐. <laughs> 나중에 학이 날아가는 건 굉장히 비싸다. 뭐 어쨌든 농담 삼아 그런 얘기는 했지만 어, 굉장히 색다른 방법으로 많은 분들에게 감동을 줬던 그런 행사 이야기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아나운서들 입장에서는 코로나 이후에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요. Can you hear me? <laughs> Can you hear me? Okay. Please turn on the sound. 뭐 이거예요. 정말 사고가 처음에는 좀 있었었거든요. 뭐 에피소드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말씀을 좀 해주시면 즐겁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데 폐회식 때 이제 미국에 계신 박사님이 못 오셔가지고 네. 이제 폐회식 때 이게 선언문을 읽으셔야 되는데 이분은 이제 집에서 이게 가내수공업으로 이게 사모님이 카메라 설치해 주시고 서재에서 찍으신 거예요. 네. 그래서 서재에 앉아가지고 선언문을 낭독하셔야 되는데 이게 이제 스크립터가 없으시니까 이게 사모님 앞에서 이게 에이포를 이렇게 <laughs> 들고 계시는데 이게 카메라를 가려가지고 못 읽으니까 나중에 화가 나시는지 이걸 에이포를 팍 치시는. 근데 그게 행사 중에 라이브로 다 나갔어요. 네. 근데 너무 웃겨가지고 화도 낼 수가 없고 와 정말 다 웃으셨어. 그 거기 그냥 계신 분들이. 그래서 그냥 아 이게 그 어쩔 수 없잖아요. 그냥 어, 심각한 상황은 아니었으니까 네, 네. 그냥 다들 웃음으로 이렇게 즐겁게 또 폐회식으로 행사를 마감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전에 비해서 들어가는 인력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었어요. 고객들이 많이 물어보세요. 왜 예산이 오히려 화상으로 하는데 더 들어가야 되지? 사실은 행사를 두 개 준비하는 거거든요. 네. 오프라인 행사 하나를 따로 준비하고 방송국 하나를 행사장 안에다 다시 차리는 거예요. 아, 내가 이게 방송국 피디인 건지 <laughs> 아니면 행사 연출자인 건지 이제 이게 구분이 약간 안 되는 상황? 그런 것들을 하지만 지금 우리 피씨오들이 다 적응을 하고 감내를 하면서 점점점 고도화되면서 그렇게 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고객들께서 왜 돈 더 드냐? <laughs> 왜 인력 더 들어가냐? 물어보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거. 방송국 하나를 안에다 차린다는 거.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진짜로요. 방송국 스튜디오 들어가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네, 이게 피디인지 기획자인지 모르겠다고 하셨는데, 이제 그 영역도 좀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죠? 예. 변화가 많기 때문에 준비하시는 것도 그렇고, 또 진행하실 때도 그렇고, 달라진 점이 꽤 많으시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팬데믹의 막바지에 들어섰다, 이런 발표를 하던데, 올 지나고 내년이면 조금 예전처럼 돌아가지 않을까, 그냥 조심스럽게 예상은 하는데, 컨벤션 산업은 어떻게 보세요?
앞으로 어떻게 바뀔 거다 보다는 이제까지 바뀌어온 모습이 조금 더 고도화되는 방향으로 갈 것 같아요. 화상회의를 사용하는 거는 이제는 거의 필수 옵션인 거고, 거기에 이제 항상 모든 행사들이 찾고 있는 어떤 와우 포인트나 고객의 경험을 증대하는 측면에서 줄 수 있는 기술적인 어떤 이점이나 기술적인 솔루션들을 찾을 텐데, 그런 것들은 조금 조금씩 더 확대되면서 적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오히려 저는 위기보다는 기회라고 보는데, 달라진 점 중에 큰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영상 쪽이나 방송 쪽에 있던 인력도 MICE 업계로 이제 유입이 되기 시작했고, 영화 쪽에 있던 인력들도 유입이 되기 시작하면서 MICE에서 구현하는 어떤 연출적인 능력이나 고객 경험에 대한 부분들이 훨씬 더 큰 가능성을 갖고 이제 다양하게 접목해 볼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아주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초창기에는 되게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어떠셨는지 궁금한데요.
다행히도 저희는 이제 기술 전환을 차차 하고 있던 회사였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도는 어떻게 버텼고, 이천이십일 년 작년에는 그래도 그 전년도 대비해서 한 이백 퍼센트 정도씩 신장이 있었어요. 다행히도. 그래서 다른 기업들도 다 각자의 방법을 찾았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쨌든 이 위기를 다 같이 잘 겪어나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 과정에서 사실 있었던 일 중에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가 그 모 지자체에서 개발한 그 업계에 되게 유명한 플랫폼이 하나 있어요. 온라인 가상행사 플랫폼. 그 플랫폼에 같이 참여해서 이제 개발하게 되는 기회를 갖게 되었는데, 그때 이제 처음 아이티 개발자들하고 일을 해본 거죠. 해봤는데 언어가 완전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과 그들이 생각하는 상식이 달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의 상식 간의 충돌이 일어나는 그 완충을 하는데 시간을 상당히 많이 썼고, 다행히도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그들의 언어를 이해하게 됐고 그들한테 설득하는 방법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최근에 많이 하는 얘기가, 예전에는 그냥 오프라인 이벤트 플래너였다면 이제는 좀 기술 코디네이터로 바뀌어 나가고 있고, 앞으로도 그 방향성이지 않나, 우리의 직업의 정체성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우리가 PCO, 예, MICE 업계에 있어가지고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 후배들이 이제 많이 물어봐요. 그래도 제가 한 이십 년 넘게 이제 이 직업을 하다 보니까 우리는 어쨌든 이 산업 자체가 사람 중심으로 진행을 해야 되잖아요. 아무리 온라인과 기술이 중요하지만 정말 어마어마하게 화려한 기술들은 많아요. 근데 이 기술들을 실제 우리 업에 접목을 해서 컨텐츠를 어떻게 맞춰서 할 것이냐. 기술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이 기술을 어떻게 보여줄 것이냐. 그러니까 피포지 정상회의에서도 그냥 그 기술이 매핑을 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행사의 컨셉이 맞는 그런 이제 멸종위기 동물들을 보여줬다든지, 즉 영상과 이런 드라마나 영화나 여기만 컨텐츠나 어떠한 세계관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이 모든 행사들에도 컨텐츠와 그리고 어떠한 세계관까지도 생각을 해서 만들어야 되는 게 더 중요한 핵심이 아닐까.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이제 PCO 기획자, MICE 업계 기획자로 이제 거듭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다양한 콘텐츠로 만들어서 융합할 수 있는 사람. 네, 그것이 바로 미래의 기획자다. 좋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컨벤션 업계가 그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그래도 꽤 어, 높죠. 예, 이런 기획자들이 그걸 잘 끌고 왔기 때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이렇게 두 분하고 그 미팅 테크놀로지에 관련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이제 여러분과 좀 더 재미난 얘기를 하는 자기백 타임 시간이에요. 근데 그냥 갈 수 없죠, 은지 씨.
네, 저희 구호 한번.
네, 해볼까요? 네, 우리끼리 하면 안 되고 저희가 자기백 하면 두 분께서 타임 이렇게 외쳐주시면 돼요. 지금 본부장님이 눈이 커지고 <laughs> 나보고 뭘 하라는 거지? <laughs> 네, 네, 저희가 자기백 하면 타임 한번 연습해 볼까요?
아, 네. 네, 네.
네, 즐거움을 주셔야 됩니다. 우리 후배들도 보고 계시기 때문에 한번 해볼까요? 네. 시작! 자기백 타임.
타임!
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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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저희 안 맞았어요.
네, 네, 우리도 안 맞았어요. 네, 하나, 둘, 셋.
자기 백.
자기백 타임.
타임!
질문 갖다 주세요, 은재 씨. 과연 어떤 질문을 두 분께서 뽑아주실지 질문을 뽑아주시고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질문이 있을까요?
저는 가까이 있는 걸로.
네, 네.
<laughs> 네.
<laughs> 자, 그럼 이번에는 곽은경 본부장님께서 먼저 열어주세요.
네.
과연 어떤 <laughs> 질문이 들어가 있을까요?
꽉 잡혀 있네.
포럼 준비하시느라고 지금 에너지가 다 떨어지셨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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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이 내 인생 최고의 행사는 무엇인가요?
어, 내 인생 최고의 행사는?
그 이천십팔 년도에 우리나라에서 이제 정말 남북 정상회담으로 이게 되게 들떴었던, 네, 해가 있었죠. 그때 이제 그 역사의 현장 가운데 제가 있었다는.
오,
<laughs> 거기서 한 일주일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 행사가 음, 평생 아마 기억에 남을 거는 같아요. 그 판문점이라는 공간에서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기억들이 되게, 되게 오래 가더라고요.
이 경험은 깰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 그러네요.
<laughs> 에, 다른 사람은 경험해 볼 수가 없는 행사라.
예. 그래서 다른 질문일 거예요, 아마 <laughs> 송 대표님.
네. <laughs>
예. 어떤 질문을 뽑으셨을까요? 네, 은지 씨가 읽어주세요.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백 년 후에 열리는 타임캡슐에 행사용품을 넣는다면 가장 먼저 넣을 것은?
어,
음, name tag이요.
Name tag이요?
네, 이제 저희가 행사 준비 기간이 되게 길잖아요, 보통은. 그래서 뭐 육 개월, 길게는 일 년 이상씩도 준비를 하는데, name tag이 딱 나오면 이제 오프라인 행사가 들어가는 건 거죠. 지금 디지털 전환이 시작됐잖아요. 이 과연 name tag은 백 년 뒤에도 name tag이 그대로일 건가를 생각해 보면 상상할 수 없는 형태로 가장 크게 바뀔 수 있는 어떤 상징적인 아이템 중에 하나가 name tag이 아닐까 싶어서 name tag을 넣겠습니다. 아, 그럼 백 년 전에 이거 가지고 했구나.
아, <laughs> 그러네요.
<laughs>
아, 마무리할 시간이 다 돼가고 있는데 그 얘기는 조금 여쭤보고 싶어요. 다시 돌아가도 컨벤션 기획자가 될 것이다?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국제 회의 그리고 그런 전시회들이 어떻게 보면 경제 발전 그리고 국격을 올리는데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왜?
그런 업무를 통해서 아, 조금 더 나은 대한민국, 조금 더 나은 나라는 사람이 되는 그런 과정이 이제 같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항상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화상회의나 홀로그램, 뭐 챗봇, ai, 로봇 같은 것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쓸 수 있는 미팅 테크였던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미팅 테크 거의 이 점 영으로 단계가 진화하고 있는 것 같고, 지금 단계에서 진화된 미팅 테크들은 메타버스거나 가상 휴먼을 의미하는 meta human, 그리고 엔에프티 같은 것들이 이제 MICE 업계로 들어오면서 행사에 직접 쓰이고 있는 케이스들이 발생하고 있거든요. 이제 이전처럼 그냥 단순히 오프라인 행사를 진행하는 게 아니라 기획자가 할 수 있는 어떤 기획의 범위가 가상 공간으로까지 넓어진 거죠. 그래서 훨씬 가능성이 큰 산업으로 발전했다라고 오히려 말씀드리고 싶고, 아, 우리가 정말 의미 있는 직업을 갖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음.
산업을 일으키고 그리고 코로나로 정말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 컨벤션 업계 지켜가고 계시는 두 분이 계시기 때문에 앞으로의 미래는 뭐 변화가 많겠지만 희망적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이천이십이 년 화이팅!
화이팅!
네, <laughs> 화이팅! <laughs> 컨벤션 on the block. 컨벤션 산업의 영역이 생각보다 더 많이 확대되고 있고 미래에 할 일도 꽤 많아지겠구나 이런 생각이 잠깐 들었습니다. 어떠셨어요?
네, 저도 두 분의 얘기를 들으면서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를 걸어왔지만 더 밝은 미래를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사실은 우리 컨벤션 기획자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많은 노력들을 하고 계시거든요. 우리 화이팅 하면서 인사드릴까요?
네.
네, 컨벤션 기획자들 화이팅!